445번을 타야 돼. 기억해줘. 난 445를 타야 된다고. <laughs> 나 445번을 타야 된다고 좀 말해줘. 계속 까먹어. 455인가? 신나는데? <laughs> 아! 나 몇 번 타는 거지? 야, 나 몇 번 타는 거야? 빨리 말해. 나 몇 번 타는 거야? 나 몇 번 타는 거야? 안녕하세요. 야, 놓칠 뻔했잖아. 놓칠 뻔했네. 놓칠 뻔했어. 감사합니다. 네. 여기 이상한 데 내려줬는데? 뭐야, 제주도 바다가 앞에 있어야 되는데 바다가 없잖아. 아, 오른쪽으로 가야 되네. 역시 사람이 눈이 있어야 돼. 여기 왼쪽으로 가래. 아니, 어디야? 오른쪽으로. 아, 왼쪽인가, 여기가? 여기가 어느 쪽이지? 밥 안 먹는 저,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면 된대. 여기 있네, 이렇게. 이호테우 해수욕장. 여기로 가는 건가? 어디로 가는 거야? 표지판을 똑바로 해놔야지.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어. 여기 이렇게 가라는데 어디로 가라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주차장인데? 어디로 가는 거야? 표지판이 제대로 있어야 돼. 여기로 가는 건가? 아, 이 길 따라. 아, 그렇구나. 야, 원래 여행할 때 허둥지둥 해도 돼. 아, 고마워. 일로 쭉 내려가면 돼. 아, 바닷가야. 이제 바닷가가 보일 거야. 기다려봐. 짜란. 나도 예쁘게 찍어볼까? 바람개비와 인터뷰를 잠시 하겠습니다.
아, 현기증. 아, 예쁘다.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셀프 웨딩 촬영하고 계시네. 미역 있어. 미역, 오늘 생일인 사람. 미역국 끓여줄게. 미역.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지? 저기 뒤에 말 보이지, 말. 저게 이호테우 해수욕장에, 그거야. 근데 애기들이 막 여기 들어간다? 감성적으로 촬영해주시면 안 될까요? 나 잘하지, 그런 거. 라라라라라라라. 아, 아니, 그건 둘째치고 나 지금 너무 배가 고파. 라면도 먹고 싶고. 그 카페? 근데 나는 카페 감성 아니야. 아, 여기 배경이 너무 예쁘다, 근데. 저기 남자가 잘생겼는데? <laughs> 아, 나 요즘 왜 이러지? 번식기라 그런가? 왜 남자만 보이냐? <laughs> 아. 어머! 내가 이겼다. 어머, 고양아! 나비야! 우쭈쭈쭈쭈! 도망가지 마! 안녕하세요. 아니, 왜 아무도 없지? 손 계산해 주셔야 되는데.
아, 나 왜 그 젓가락을 입에 몰았지? 조금 기다리세요, 여러분. 아, 저기에서 먹어도 되겠다. 여기 제주도 하래, 여기 흑돼지도 파네. 여기서 먹어야겠다.
아, 맛있겠다. 단무지 이렇게 싸 먹어야 맛있어.
아, 너무 좋다. 여유로워. 그래서 라면에 한 단무지인 것 같아. 아, 근데 왜 모래가 씹히지? <laughs> 모래가 씹히는데? 아, 맛있다. 아, 서핑한다, 서핑한다. 서핑해, 서핑해. 아, 왜? 날라갔어. 아! 미안해, 날라갔어. 이거 치우고 올게요. 막 날라가, 이제. 간다. 밥 먹었으니까 뭐 할 것 같아요? 아, 배불러. 밥 먹었으니까 한숨 자야지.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아. 돌고래가 있을까? 돌고래는 없을까? 근데 내가 조금만 뒤척이잖아? 그러면 떨어져, 바로. <laughs> 이거 봐. 내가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뒤척이면 여기로 떨어져. <laughs>